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1월 30일 국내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14회차 대상 경기들이고요. 국내 경기 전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만 유튜브에는 시간 관계상 전체 분석 중 일부 두세 경기만 편집해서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를 비롯해서 최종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팀넘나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올리시면 상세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1월 30일 월요일 19시 고양체육관에서 펼쳐지는 고양 캐롯 점퍼스와 서울 삼성 썬더스의 시즌 네 번째 맞대결. 지난 세 번의 맞대결에서는 금일 홈팀 삼성이 1승 2패로 상대 전적에서 열세인데요. 객관적인 전력에서 뒤지는 삼성이 상대 전적에서도 뒤지고 있고, 그리고 이 흐름, 무엇보다 삼성 픽을 잡을 수 없는 이유는 지금 12연패하고 있는 흐름의 삼성의 연패가 끊어지는 시점을 저희 손으로 잡을 필요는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삼성 역배는 저희가 안 잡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맞아요. 언제까지고 패하진 않을 거기 때문에 곧 이 폭탄이 터진다는 건 모두가 알고 있지만 저희가 직접 그 타이밍을 맞춰 잡기란 어려워요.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달리는 말에 올라타기도 하지만은 떨어지는 칼날 잡지 말자, 이런 말 다들 쓰잖아요. 베팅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분명 부상 선수들도 다 돌아왔고 바뀐 용병도 나름 괜찮아 보이지 싶어 곧 이 연패가 끊기긴 끊기겠지 싶지만, 냉정히 말해서 프리시즌을 같이 보낸 용병 교체한 거고 국내 선수단까지 구성이 안 좋은 건 맞죠. 지금 대럴이 메인 옵션이지만은 스윙맨 성향이라 2, 3번에 가까운 선수이기 때문에 상대 외인과의 골밑 싸움이 안 되는 상황이고, 이원석은 프레임이 아쉽지만 어쨌든 높이가 있는 선수인데 또 부상당했죠. 한 3주간 결장한다고 제가 봤는데 진짜 안 풀리네요. 전반적으로 삼성이 수비나 슛이 다 무너져 있는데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우세할 수가 없다. 근데 이 슈팅 시도율과 정확도가 상대방보다 안 좋다. 져야죠. 예. 이제 무지막지하게 쏟아붓는 캐롯인데요.
캐롯에게 있어서 껄끄러운 요소가 없을 게임입니다. 자, 상대 수비부터 리바운드까지. 물론 그 슛이 안 터지면 지는 캐롯이긴 한데 슛 과정을 껄끄럽게 할 수 있는 수비와 본인들 역시 높이가 낮아서 리바운드는 보통 털린다고 봐야 되는데 삼성이라면 차라리 괜찮다. 이런 점이 역시 홈팀의 승리를 보게 합니다. 정배당 그대로요. 자, 1월 30일 월요일 19시 인천 도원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인천 신한은행 에스버드와 아산 우리은행 우리원의 시즌 5번째 맞대결. 지난 4번의 맞대결에서는 금일 홈팀인 신한이 1승 3패로 상대 전적에서 열세. 지난 맞대결에서 우뱅을 한번 잡아낸 신한이긴 한데 또 직전 우뱅 프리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뱅은 연패가 없는 팀. 한 번 진 상대에게 꼭 갚아주는 팀이죠. 예전부터. 그리고 신한은 외곽 터지냐 안 터지냐 이 유무로 경기력이 심하게 갈리는 팀. 직전 우뱅전에서는 뭐 우뱅 잡아보긴 했지만은 외곽이 진짜 미치긴 했었죠. 우뱅은 또 진짜로 안 들어갔고요. 우뱅이 그 당시 27개 던져서 9개 넣을 동안 신한은 23개 던져서 12개 들어갔으니 말입니다. 반 넘게 들어갔어요. 또한 박혜진과 최이샘 없이 가뜩이나 빡빡한 로테이션이 더더욱 빡빡하게 돌아갔던 우뱅이기도 합니다. 직전 맞대결은. 자, 다시 붙을 싸움에서 역시 이길 쪽은 우뱅이 맞겠습니다. 왜냐? 자, 외곽의 팀 신한. 자, 올 시즌 경기당 3점 득점, 3점 성공률 리그 2위 팀이죠. 외곽의 팀이라 할 수 있는데. 근데 그 1위 팀은 어디죠? 네요. 우뱅입니다. 심지어 리바운드도 우뱅이 우세. 자, 또 한 번 김진영과 같은 직전 경기에서 김진영이 진짜 캐리했죠. 김진영과 같은 크랙이 터질 확률도 적죠. 자, 김소니아는 상수로 칩니다. 상수로 치는데 김진영은 한 번 터졌는데 또 라고 할 수 없고 바로 직전 경기에서 또 죽었잖아요. 붕크전에서 김진영. 자, 그만큼 또 우뱅전에서 또 터진다. 이걸 계산하기 어렵고 이경은 같은 경우는 저점이 탄탄한 선수지 현 시점에서 미친 고점 터지길 바랄 선수가 아니고 유승희 하나 남았는데 유승희가 허리부터 팔꿈치 부상당하면서 근육량 감소, 곧 컨디션 난조로 이어지는 바람에 얼굴 보기도 힘들고, 자, 다른 2선에서 확실한 득점 자원 없이는 우뱅과의 화력전 무조건 밀린다 볼 수 있겠는데 다른 자원들 쓸 여유도 없어서 벤치에 앉아두고 있는걸요.
뭐 원정과는 다른 유의미하게 평균 득점력이 올라가는 신한 홈입니다. 인천에서 유의미하게 득점력이 올라가더라고요. 신한 홈이니까 뭐 신한이 두 자릿수 핸디라도 받는다면 신한 프렌 가능성도 대놓고 열려있긴 하지만은 만약에 두 자릿수 미만이다? 그러면은 우백마인을 패스를 할 수 있어도 우백마인을 거르고, 예? 신한 프렌 배팅은 못 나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두 자릿수 미만일 경우에는 이제 선택지는 우백마인 패스냐 우백마인이냐 고르는 거고, 신한 프렌은 아예 고려하지 않는 거고, 두 자릿수 이상 받았을 경우에는 이것도 가능성이 열리는, 이런 식으로 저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상으로 프로토 14회차 1월 30일 국내 경기 프리뷰 마쳤습니다. 영상 최종 픽이 궁금하시거나 영상에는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국내 모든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가 평소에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이나 이렇게 아니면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